안녕하세요. 유쾌한 김소장의 유쾌한 부동산 투자입니다. 자, 오늘은 평리 위치한 신축 단층 상가 매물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안타까운 사정이 많은 매물입니다. 자, 먼저 오늘 만나보실 매물의 특징 세 가지 간추려 드리면요. 첫 번째 특징은요. 본 매물이 기존에 이마트 24 편의점 아시죠? 편의점으로 또 성업 중이셨는데 우리 점주님 안타까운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최근에 한 10월 말경입니다. 폐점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현재 공실인 상태 유지하고 계시는 매물이고요. 내부 인테리어가 신축으로 아주 이쁘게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들어오셔서 편의점 업종을 그대로 승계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인근으로 초등학교나 아니면 중학교, 고등학교 학교들이 많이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개인적인 생각으로 자, 이곳은 대형 서적이나 아니면은 문구점, 대형 할인 문구점 같은 것을 또 운영해 보시면 어떨까. 자, 무궁무진하게 업종이 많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 매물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요. 자, 오늘 보신 매물은 8m, 8m 코너면을 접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광고 효과 우수하게 또 나타낼 수 있는 건물이라서 어떤 업종이 들어오셔도 성업 또 가능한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특징은요. 자, 이곳 평리동은 현재 평리 뉴타운이나 아니면 평리 3동 또 정비 사업이 활발히 진행 중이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자, 가지고 계시면은 향후 또 우리 건물도 재개발 또 수혜 지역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보실 수 있는 매물이라는 점까지 세 가지 모두 간추려 드렸고요. 자, 그럼 오늘 보실 매물 함께 살펴보시죠. 바로 요 매물인데요. 자, 현재 공실이라고 말씀드렸죠. 2021년도에 또 준공난 또 신축 건물이라서 외관부터 굉장히 반듯반듯 예쁘네요. 아쉬워요. 이곳에 그대로 편의점 업종을 하고 계셨다면은 이 금액에 나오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자, 건물 외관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외관은 전체적으로 징크 판넬과 그리고 아래쪽으로 전면 통유리로 또 시공을 해 두셔서 광고 효과 또 우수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 주차가 되어 있어서 우리 건물 완벽하게 보이기는 또 약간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자, 건물 앞으로는 방부목으로 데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시공되어 있고 우리 건물 옆쪽으로 쭉 돌아가시면요.
또 주차가 가능하게 공간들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대지 면적은 62평이고요. 62평에 단층 상가 설계되어 있다는 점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건물 도로 조건 살펴보시겠습니다. 건물 전면 도로는 남으로 8m, 그리고 동으로도 8m 이렇게 코너면을 물고 있는 가시성이나 시인성이 아주 우수한 매물입니다. 자, 건물 앞 주차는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상가 전면으로 한 대, 두 대, 세 대, 한 네 대 가량 이렇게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주차 공간 아주 여유롭습니다. 음식 업종이 들어오셔도 주차가 또 가능한 상가라서 괜찮을 듯 하네요. 자, 상가 측면으로 보시면은 창고 공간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알뜰한 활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인근으로 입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비산초등학교가 바로 인근에 한 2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자, 대평중학교, 그리고 서부고등학교, 그리고 평리초등학교, 평리중학교. 학교가 굉장히 많습니다. 말씀드렸죠. 문구점이나 서점 또 하셔도 또 성업하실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어머니들을 겨냥한 카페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건물 외관 쭉 살펴보시면서요. 오늘 매물의 상세 내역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건축 연도는 2021년도 7월 9일이고요. 자, 1년 조금 더 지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신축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자, 대지 면적은 62평입니다. 자, 오늘 매매 금액은 평당 1,100만 원대에 형성된 7억 3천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건물 내부에는 인테리어 또 신축급으로 유지되어 있고요. 자, 남녀 각각의 화장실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CCTV 6대까지 또 마련되어 있어서 바로 들어오셔서 장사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매물 상세 내역까지 안내해 드렸고요. 자, 건물 내 융자는 매매 금액의 한 79%까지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평리동에 위치한 신축 단층 상가 매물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자, 본 매물 어떻게 보셨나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은 이 입지와 이 위치에 현재 공실이라는 점 매우 안타까운데요. 매입하셔서 이 자리에서 신규 창업하실 분들께 아주 안성맞춤으로 나온 매물이고요. 자, 본 매물은 제가 추천드리는 업종이, 자, 첫 번째로는 이곳에 그대로 편의점 업종 하시면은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1순위 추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음식점 어떨까 싶은데요. 자, 대구에서 유명하죠. 막창집. 적극 추천드리는 업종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대형 문구점이나 서점 하실 분들, 그렇게 무궁무진하게 많은 업종들이 들어오셔서 또 창업을 하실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자, 꼭 이곳 현장에 오셔서 자, 매물 함께 확인해 보시고 창업 계획까지 멋지게 또 설계해 보시면 어떠실까 싶고요. 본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전화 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